능률(양현권), 네, 본문 레슨 3 본문 들어가자. 자, you probably know. 뭘 알아? Great souls는 위대한 영혼들이야. 자, 그럼 이렇게 이 사람들이 대명사로 사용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설명해주고 있지? Sacrifice, 희생했어. 그들 자신을 왜? To help other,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뭐 했어? Make the world를 뭘로 만들었어? 더 좋은 곳 to live in. in까지 들어가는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위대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위대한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세한 설명들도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It may seem difficult. Seem plus 형용사, 뭐 어렵게 보일, seem plus 형용사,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는 뜻이지? 그래서 뭐 어렵게 보일지 모른다. Or practically impossible. 또는 실질적으로는, 응? 그러니까 practical은 사실상, 실제적으로라는 뜻이야. 불가능한 것은 누구에게? For ordinary people, 일반적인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에게 to live, 사는 게 up to, 뭐에 맞춰서 what Dr. Schweitzer did, what plus 주어 슈바이처 박사가 했던 것에 맞춰서 산다는 얘기는 그거에 맞춰서 나도 그렇게 산다는 걸 말하는 거야. 다음 장 12쪽입니다. 자, but small actions, 작은 행동들이지 that we take, 그것을 우리가 취해. 그러니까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For our family and friends in every lives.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매일매일의 삶에서 뭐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취하는 모든 행동들. 이것은 make a difference, different 차이점 만들 수 있다. Toward 뭐를 향한 차이점? Creating a new, better world. 뭐뭐를 향한 toward ing예요. 동명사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을 향하는. Today, 오늘 we are going to listen to the stories of two teenagers. 두 명의 10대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될 거다. 또 나오죠. Who, 주격 관계대명사 who have taken such actions. 그러한 행동을 취했던. 즉 여기 who는 뭘 말한다? teenager를 말한다. 꼭 이렇게 앞에서부터 대명사의 개념을 살려서 이해하도록 하세요. 자, spreading kindness with positive messages. 긍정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이제 친절함을 전하는 거예요. Hi everyone. 자, 이제 자연스럽게 얘기한 Nice to meet you all here today. 만나서 반갑다는 거죠. I'm Annie from Ottawa. 오타와에서 온 애니야. You know, 여러분들 알죠? What these yellow sticky notes are for. 자, 여러분 요런 문장도 잘 알아놓으세요. What plus 주어 동사인데 이 노란색 스티커, 그러니까 노란색 sticky, 예, sticky는 접착성을 말하는 거야. 잘 붙는 메모지, 노트들이 for 무엇을 위한 것인지.
And probably use them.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뭘 알아요? Them. 그것들을 사용한다. 여러분 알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한 사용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고 사용한다. Know and use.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들 뭐예요? 이 접착 메모지를 말하는 거야. For many purposes. 많은 목적을 위해서. I'm here to tell you. 자, 요거 빈칸 추론인데, 아, 내가 여기 있다. To tell you how I use them. How 플러스 주어 동사. 어떻게 주어가 동사인지, 내가 어떻게 그것들을 사용하는지, 이걸 내가 말해 주기 위해 여기 있다. It's 그것은 to encourage people. 사람들에게 격려하는 것이라는 거죠. 격려하는 것. 그리고 또 give them strength. 그들에게 힘을 주는 것. 즉, 용기를 북돋아 주니까 거기에 힘이 실리겠지. 그리고 help them, 도와주는 거지. 그들을 어떻게 feel happy, 행복하게 느끼도록. 자, 여기 지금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으로 사용된 부분이라든지 give A, B, A에게 B를 주는 거. 이건 사형식이죠. 이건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목적어에다 목적 보어가 나왔죠. 그러면 이거는 오형식이야. 이런 거 잘 구별을 해 놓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When I was in middle school, 자, 지금 어떻게 해서 용기를 북돋아주게 됐는가? 그들을 어떻게 격려하는 것인가? 궁금해졌지? 그래서 그 궁금증을 풀어나간다. 이런 개념으로 글을 쓰는 거예요. 내가 중학교 때 someone broke into my locker. 자, 누군가가 broke는 이렇게 원래 깨뜨리다. 즉, 그래서 그걸 깨뜨려. 내 락커 속으로. 즉, 내 락커를 여는 거예요. 내 락커를 함부로 막 열었어. 그리고 사용했지. My smartphone을. To post hateful things. 아주 끔찍한 것들을 게시하기 위해서, 게시하도록. On my SNS page, 나의 그 SNS 페이지에. 이해되죠? SNS 페이지 알죠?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인스타그램 뭔지 알아? 알죠? 자, it was so hurtful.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것, 상처가 되는 hurtful. 너무나도 마음이 상하고 상처가 되고 difficult to overcome. 그리고 어려웠다. 뭐하기? 극복하기가. 이해됐니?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hurtful하고 difficult to overcome. 극복하기 어렵다. Overcome, 극복하다라는 뜻이에요. But after a lot of thinking and talking with my parents and closest friends. 자, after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명사가 나왔죠. 뭐뭐 한 이후에 생각하고 그리고 말하고 누구와? 부모님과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들과 closest friends. I conclude, 내가 결론을 내렸어. That all the bullies, bullies는 괴롭히는 애들을 bullies라 그래. Use words to hurt people. 말을 다른 사람을 상처를 사용하는 지만 I should use them. 내가 좀 그것들을 사용해. 뭐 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encourage other. 다른 사람을 좀 격려하기 위해서 해야 되겠다. 나는 다른 bully들, 괴롭힌 아이들 때문에 고통을 당했지만 나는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격려하는 그런 말을 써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Once I started high school, 내가 고등학교를 시작하자 I took action. 내가 행동을 취했다는 거죠. The idea was to spread kindness. 자, 친절을 퍼뜨리는 거야. By posting. posting하는 게 뭐죠? 게시하는 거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Note, 쪽지 이렇게 써놓은 그 메모를 말이야. With positive message. 뭐가 있는? 긍정적인 메시지가 있는 쪽지, 노트를 붙이는 거죠. 어디다가? All over the school. 학교에. I spend 시간이나 시간을 보내다 또는 돈을 쓰다라는 뜻이죠. 근데 entire weekend니까 시간을 보내는 거야. 나는 일주일 내내 일주일 통째로, entire는 전체라는 뜻이죠. 보냈어. Making positive 긍정적인 노트 쪽지를 만들면서 make 목적, 아, spend 목적 ing, such as 뭐와 같으냐, such as 뭐뭐와 같은, such as you are amazing, 너 정말 놀라워, and you are worth more, 너는 정말 더 많은 가치가 있어, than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Than은 뭐뭐보다잖아. 잘 이해되고 있니? The following Monday, 그 다음 주 월요일에 I put them up, put up, 게시했다. 어디다가? Around the school, 학교에. 그리고 named my campaign을 이름 붙였다. Name AB, Positive Post-it Day. 응? Guess, 상상, 생각해보, 추측해보세요. What happened next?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What happened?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명사예요. 명사 절로 사용된 거야. I was scolded. 내가 꾸중을 들은 거예요. 수동태니까. I was scolded for making a mess. 지저분하게 했다. Make a mess. 아주 어질러 놓은 거, 엉망으로 만들어놨다. But don't be disappointed yet. 그러나 실망하지 마세요. 아직은. It didn't take long. 오래 걸리지 않았다. 뭐뭐 전에. 즉 오래 <clears throat> 걸리지 않아서 캠페인이 뭘 얻었어? <clears throat> 관심과 지지를 얻었다. 자, support, <clears throat> attention and support. Attention 관심, support 지지. To my surprise, 놀랍게도 뭐 잘 알고 있죠? Teachers also agreed. 선생님들이 동의했어. To make it official. 그거 좀 공식적으로 하기로 할 것을 동의했고요. Friends joined me. 나와 함께해서 to create 뭘 만들기 위해서 SNS page for 그 캠페인을 위한 SNS 페이지를. 오케이? We are now getting support. 도움을, 지지를 받고 있어. 뭐로부터? From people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세계 사람들로부터. Positive and powerful words are taking the place of negative and hateful ones. 자, take the place of라는 이 표현 잘 알아놓으세요.
자, 긍정적이고 아주 강력한 말들이 <clears throat> 대신하다라는 뜻이에요. 대신하다. 대신하고 있어. 부정적인 그리고 끔찍한 그런 말들을 말이야. 알겠죠? Hateful ones in our school, in our community, 공동체에서 그리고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What I learned from this experience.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내가 이 경험으로 배운 것은 is 뭐다? That there is something. 어떤 것이 있다. 어떤 것? We ordinary teenager can do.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예요? 응? 이해됐나요? 자, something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요. To contribute 공헌하기 위해서 무엇에? Making a better world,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에 공헌하다. Contribute to 플러스 명사가 나와요. 그래서 contribute to 플러스 명사. 그래서 여기 ing는 명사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No matter how simple it is. 자, no matter how는 아무리 뭐뭐 하다 하더라도 라는 뜻이죠. 아무리 뭐뭐 할지라도, 아무리 단순하다 하더라도 그것이 it can bring a change, 변화를 가져와 to our family, school and community. My friends I are looking forward to spreading. Look forward to ing. 뭐뭐 하느라 학수고대, 무엇을 학수고대. 아주 기다린다는, 기대하다 이런 얘기예요. Spreading our positive sticky note messages. 우리 긍정적인 접착 메모지죠. Sticky note message를 퍼뜨리는 거를 정말 기대하고 있어. 어디에? The entire world next year. 전 세계에 내년에 말이야. Why don't you join us? 함께하는 건 어떠니? Why don't you 플러스 동사 원형 뭐뭐 하지 않을래? 뭐뭐 하는 건 어때? 라고 물어보고 있죠. 자, 그 다음 볼게요. 두 번째는 using my computer skill 사용해서 할머니를 도와주는 거예요. Hi, I'm Greg. I live in New York City에 살고 있고요. I love playing. 뭐뭐 하는 걸 좋아한다. 뭘 to부정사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playing computer game을 좋아해. Who doesn't? 누가 아니겠는가? At my age. 내 나이에. 이런 거 잘 알아놓으세요. 외워놓으세요. 여기 서술형이라고 써있는 것들은 다 한번 외워놓으세요. 많지 않아요? 그래서 who doesn't at my age? 누가 love playing computer game? 컴퓨터 게임 하는 걸 좋아하지 않겠냐? 이게 다 생략된 거예요. I even learned computer programming. 난 심지어는 뭘 배웠어? 컴퓨터 프로그램까지 배웠어요. Because I wanted to make, 만들고 싶어서. I wanted to 뭐뭐 하기를 원하다. Computer game of my own. 내 자신의 컴퓨터 게임을. But recently I found, 내가 발견했어. Another way to use. 그 또 다른 방법이 to use my skill. 내 기술을 사용할. And I'm excited. 나는 굉장히 신이 난다. To share it. 그것을 공유하는. 누구와? 당신과 오늘. 그러니까 그 기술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를 내가 좀 얘기하고 싶어 너무 기쁘다 이런 얘기죠.
My grandfather is dealing with Alzheimer's. 자, deal with는 지금 다루고 있다는 뜻인데요. 결국 이 질병을 겪고 있다는 뜻이에요. 왜냐, 그래야 그 질병을 다루니까. Some of you might know, 여러분들은 알지 모르지만 Alzheimer patients often suffer. 자, 알츠하이머 환자들은 종종 고통을 겪는다. 물론 wandering. Wandering은 정처 없이 배회하는 거라는 거 한번 했었죠. Well, my grandfather sometimes wander. 그럼 우리 할아버지도 어때요? 때때로 정처 없이 막 돌아다녀요. Without knowing, 알지 못해서 어디에 그가 가는지, where he is going. 이해되죠? Wandering around at night, 밤에 돌아다니는 것은 is especially dangerous, 위험하다. In fact, my grandfather had, 할아버지는 뭘 가지고 있어요? Several accidents, 몇 번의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사고를 당했어요. Because his caregiver, 왜냐면 그를 돌봐주는 사람이 failed to wake up, 일어날 수가 없었어. 일어나지 못했어. When he started wandering, 그가 배회하는 것을 시작했을 때. In the middle of the night, 밤에. Okay, understand? I really wanted to help my grandfather. 난 정말 원했다. 돕기를 원했죠. So I set out to, 자, set out 계획을 세우다라는 뜻이죠. Design, 설계할 계획을 세웠어. Wireless system, 무선 체계죠. That triggers, 촉발시키다라는 뜻인데요. 뭘 촉발시키냐? 촉발이란 말은 뭔지 알아? 무슨 뜻이야? 방아쇠를 당긴다. 시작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Alert on caregiver's smartphone의 경보를. 자, 그래서 when a patient step out of, 환자가 나갈 때죠. To make system work, 이 시스템을 작동하게 하기 위해서 I made a small wireless circuit. 자, 작은 wireless, 선이 없는 회로를 만들었어. With thin film sensor. With 목적어 과거분사가 나왔어요. 자, 얇은 필름 막에 센서, 감지기가 attached, 붙여진, 이해됐니? 붙여진, 즉 연결된 거죠. 그것에 연결된 채로. This circuit은 자, 특징이 있어요. 뭐였어요? 뭐였어? 특징 뭐였어? 얇은 막이 부착되어 있는 거예요.
Planted, 심겨지는 거야. 어디에? 양말, sock or shoe, 신발에. When the patient step out of bed, 나올 때, 뭘로부터? 뭐 당연히 침대에서 나오는 거죠. Steps out of bed, the pressure 나오면 어떻게 돼? 딱 신발 누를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압력 cause는 발생시다. 잘 들으세요. The system, 그 시스템이 뭘 보내게? An alert, 경고를 보내. 뭐의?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 스마트폰 앱 어플에. That 그것을 내가 또한 프로그램했어. 그것을 즉 앞에 있는 스마트폰 프로그램 말하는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알겠어요? 응, 뭐뭐를. To my delight, 내 기쁘게도 it worked. 작동을 했어. I will never forget. 난 잊지 못할 거야. How deeply moved. 내가 얼마나 move는 감동하네. 감동한. 감동했는지 그리고 excite 신났는지 my family와 내가 말이야. 얼마나 깊이 너무 정말로 기뻤다는 얘기죠. 요런 구문들은 다 외워놔야 돼요. When we first saw my device detecting. 자, 우리가 처음에 우리 device가 감지하는 걸 보았을 때, 자, 이거 잘 외워놓으세요. See 목적어 ing야. My grandfather's wonder. 무엇을? 우리 할아버지가 이렇게 배회하는 것을. 되게 기뻤다는 얘기죠. At that moment, I was struck. 나는 굉장히 struck, be struck. 감명을 받았다는 얘기죠. 밑에 단어 나와 있죠. What I could do. 내가 할 수 있는 건 for people. 사람들 위해서. Using 사용하면서 my knowledge, 내 지식과 기술을. Now I'm making more sensor. 더 많은 센서를 만들고 to donate. 기부하다. 기부하게. nursing home에. 이해됐니? 그걸 요양원에다 다 기부하는 거야. 알츠하이머 환자를 위한 Alzheimer patients. 이런 문장 다 서술형 대비라고 되어 있는 다 외워야 돼요. What I really wanted to tell you today. 오늘 말하고 싶은 것, 이런 것은 is that 보다 your knowledge and skills. Whatever they are. 이렇게 중간에 삽입되는 그것이 무엇이든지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어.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It's exciting. Excite는 신나는 이라는 imagine. 상상하는 건 신나. 뭘? 이것도 외워놓으세요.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지. What would happen if all of us were to join in? 우리가 함께하면, join하면, to help others. 뭘 가지고? With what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And we like to do best. 가장 잘 하고 싶어하는 것. 오케이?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I don't know exactly. 난 몰라 정확하게. What such a world would look like. What 플러스 주어 look이 나왔죠. 그러한 세계가 look 보일지 어떻게, 즉 그런 세계가 무엇처럼 보일지, 어떨는지, 어떻게 보일지를 나는 모른다는 얘기죠. 음? 그러니까 이러한 세상이 어떻게 보일지 정확하게 모르지만, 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러나 I'm certain, 내가 확신하는 게 있어. It would be, 그건 뭐가 될 거다? Much better world. 얼마나 좋을지는 나 몰라. 그래도 더 좋아질 거다. Thank you so much for your time. 이렇게 해서 내용이 끝나고 있죠. 네. 전체 내용 한번 다시 읽어보시고, 그리고 주요 서술형 문제라고 되어 있는 그 문장을 좀 완벽하게 외우도록 한번 해보세요.